내가 해줄 일이라도 있어? 캐롤 씨는 지금 본부에 돌아간 상태예요. 저는 일단 그분 대리로 이 자리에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캐롤 씨를 대신해서 제가 임무를 하달해 드릴게요. 아저씨가 차원종들과 싸웠던 학교, 대공원, 그리고 이곳 강남 말인데요. 아직도 차원종들의 잔당이 남아서 활개를 치고 있어요. 그것도 대량으로요. 이래가지고는 재건이나 복구는 무리예요. 그러니까 아저씨가 가셔서 각지의 차원종들을 제거해 주셨으면 해요. 신서울 일대와 강남 일대의 차원종을 제거하는 거예요. 알았죠?
우, 제법 그럴싸한 명령 하달이군. 걱정 말라고. 애들한테 위험한 일은 안 시킬 거니까. 특히 새한테는 말이지.
음, 무슨 뜻이에요, 그건? 난 별로 그런 애... 아, 그런 건 됐으니까 얼른 출동이나 하세요. 열심히 해. 죽지 않을 만큼만.